건축계획 일. 주택의 부엌 작업대 배치 유형 중 디귿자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번 평면계획상 외부로 통하는 출입구의 설치가 곤란하다. 이. 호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레지던셜 호텔은 여행자의 장기간 체재에 적합한 호텔로서 각 객실에는 주방 설비를 갖추고 있다. 삼. 다음 설명에 알맞은 공장 건축의 레이아웃 형식은 생산에 필요한 모든 공정, 기계기구를 제품의 흐름에 따라 배치한다. 대량 생산에 유리하며 생산성이 높다. 삼 번 제품 중심의 레이아웃. 사. 주심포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장연은 긴 것을 사용하고 평방이 사용된다. 오. 다음 설명에 알맞은 사무소 건축의 코어 유형은 코어를 업무 공간에서 분리시킨 관계로 업무 공간의 융통성이 높은 유형이다. 설비 덕트나 배관을 코어로부터 업무 공간으로 연결하는데 제약이 많다. 일 번 외코어형. 육. 건축계획 단계에서의 조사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설문조사를 통하여 생활과 공간 간의 대응관계를 규명하는 것은 생활행동 행위의 관찰에 해당된다. 칠. 학교 운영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플라톤형은 학년과 학급을 없애고 학생들은 각자의 능력에 따라 교과를 선택하고 일정한 교과가 끝나면 졸업을 한다. 팔. 페리의 근린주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공공시설용지 지구 전체에 분산하여 배치. 구. 다음 중 백화점의 기둥간격 결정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매장의 연면적. 십. 고딕 양식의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번 성베드로 성당. 십일. 도서관 건축계획에서 장래의 증축을 반드시 고려해야 할 부분은 일 번 서고. 십이. 병원 건축 형식 중 분관식 pavilion 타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 각 병실의 일조, 통풍 환경을 균일하게 할 수 있다. 십삼. 단독주택의 living dining kitchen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거실과 식당이 분리되어 각 실의 분위기 조성이 용이하다. 십사. 사무소 건축의 실단위 계획에 있어서 개방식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독립성과 쾌적감 확보에 유리하다. 십오. 아파트의 평면 형식 중 계단 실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 각 세대가 양쪽으로 개구부를 계획할 수 있는 관계로 통풍이 양호하다. 십육. 르네상스 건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건축 비례와 미적 대칭 등을 중시하였다. 십칠. 미술관 전시실의 전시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아일랜드 전시는 실물을 직접 전시할 수 없는 경우 영상 매체를 사용하여 전시하는 방법이다. 십팔. 미술관의 전시실 순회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중앙홀 형식에서 중앙홀이 크면 동선의 혼란은 많으나 장래의 확장에는 유리하다. 십구. 쇼핑센터의 몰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전문점과 핵상점의 주출입구는 몰에 면하도록 한다. 이십. 극장 건축에서 무대의 제일 뒤에 설치되는 무대 배경용의 벽을 나타내는 용어는 이 번 사이클로라마. 건축 시공 이십일. 백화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겨울철보다 여름철의 높은 온도에서 백화 발생 빈도가 높다. 이십이. 계측관리 항목 및 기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지하수의 간극수압은 지하수 위계 water level meter를 이용한다.
이십삼. 농막이 칠에 사용하는 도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번 크레오소트유. 이십사. 사질토의 상대 밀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번 표준관입시험 Standard Penetration Test. 이십오. 철골부재의 용접 시 이음 및 접합 부위의 용접선의 교차로 재용접된 부위가 열 영향을 받아 취약해짐을 방지하기 위하여 모재의 부채꼴 모양으로 모따기를 한 것은 이 번 scallop. 이십육. 공동도급 방식 조인트 벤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두 명 이상의 수급자가 어느 특정 공사에 대하여 협동으로 공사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이다. 이십칠. 칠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초벌부터 정벌까지 같은 색으로 도장해야 한다. 이십팔. 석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번 석재는 불연성이긴 하나 화열에 닿으면 화강암과 같이 균열이 생기거나 파괴되는 경우도 있다. 이십구. 목재의 접착제로 활용되는 수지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번 리스티렌 수지. 삼십. 보강 블록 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보강 블록조와 라멘 구조가 접하는 부분은 라멘 구조를 먼저 시공하고 보강 블록조를 나중에 쌓는 것이 원칙이다. 삼십일. 다음 설명에서 의미하는 공법은 구조물 하중보다 더 큰 하중을 연약 지반 점성토 표면에 preloading하여 압밀침하를 촉진시킨 뒤 하중을 제거하여 지반의 전단 강도를 증대하는 공법 삼 번 재하공법. 삼십이. 재료별 할증률을 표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사 번 봉강 오 퍼센트. 삼십삼. 철근의 정착 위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기둥 철근은 큰 보 혹은 작은 보에 정착한다. 삼십사. 돌로마이트 플라스터 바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수경성이므로 해초풀을 적당한 비율로 배합해서 사용해야 한다. 삼십오. 석고 플라스터 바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실내 온도가 십 도씨 이하일 때는 공사를 중단하거나 난방하여 십 도씨 이상으로 유지한다. 삼십육. 기술 제한 입찰 제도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공사비 절감 방안의 제한은 불가하다. 삼십칠. 토공사에 적용되는 체적 환산계수 L의 정의로 옳은 것은 일 번 자연 상태의 최적세 제곱미터분의 흐트러진 상태의 최적세 제곱미터. 삼십팔. membrane 방수에 속하지 않는 방수공법은 일 번 시멘트 액체 방수. 삼십구. 아파트 온돌 바닥 미장용 콘크리트로서 고층 적용 실적이 많고 배합을 zoning별로 다르게 하며 타설 바탕면에 따라 배합비 조정이 필요한 것은 일 번 경량기포 콘크리트. 사십. 공급망 관리 supply chain management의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가장 적은 공종은 사 번 방수공사. 골아픈 건축구조 이어갑니다. 사십일. 합성보에서 강재보와 철근 콘크리트 또는 합성 슬래브 사이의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것은 일 번 스터드 볼트. 사십이. 다음 중 내진 I등급 구조물의 허용층 간변위로 옳은 것은 단 케이디에스 기준 에이치에스엑스는 X층 층고 삼 번 영 점 영일오 에이치에스엑스. 사십삼. 그림과 같은 단순보에서 반력 I의 값은 이 번 십 케이엔. 사십사. 등분 포화중을 받는 사변 고정 이방향 슬래브에서 모멘트량이 일반적으로 가장 크게 나타나는 곳은 삼 번 다. 사십오. 강도설계법에서 양단 연속 일방향 슬래브의 span이 삼천 미터일 때 처짐을 계산하지 않는 경우 슬래브의 최소 두께를 계산한 값으로 옳은 것은 단, 단위 중량 C는 이천삼백 킬로그램 세제곱의 보통 콘크리트 및 에프와이는 사백 엠피어, 철근 사용 일 번 백칠 점 일 밀리미터. 사십육. 다음 구조용 강재의 명칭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에스엔 건축구조용 각형 탄소강관 케이에스 디 삼천팔백육십사. 사십칠. 다음 그림과 같은 단순 인장접합부의 강도 한계 상태에 따른 고력볼트의 설계 전단 강도를 구하면 단, 강재의 재질은 에스에스 이백칠십오이며 고력볼트는 엠 이십이 에프 십 티, 공칭 전단 강도 에프엠브이는 오백 엠피어, 는 영 점 칠오사 번 오백칠십 케이엔. 사십팔. 그림과 같이 span이 팔천 밀리미터이며 보중심 간격이 삼천 밀리미터인 합성보 에이치 오백팔십팔 곱하기 삼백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십의 강재의 콘크리트 두께 백오십 밀리미터로 합성보를 설계하고자 한다. 합성보 B의 슬래브 유효폭을 구하면 단 스터드 전단 연결재가 설치됨 이 번 이천 밀리미터. 사십구. 철근 콘크리트 보 설계 시 적용되는 경량 콘크리트 계수 중 모래 경량 콘크리트의 경우에 적용되는 계수값은 얼마인가? 삼 번 영 점 팔이. 오십. 도심축에 대한 빗줄사선 친 부분의 단면 계수값은 사 번 이만 이천오백 세제곱밀리미터. 오십일. 다음 그림과 같은 단순보에서 부재 길이가 이 배로 증가할 때 보의 중앙점 최대 처짐은 몇 배로 증가되는가? 사 번 십육 배. 오십이. 다음과 같은 구조물의 판별로 옳은 것은 단, 그림의 하부 지점은 고정단임 이 번 정정. 오십삼. 활하중의 영향면적 산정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케이디에스 기준 일 번 부하면적 중 캔틸레버 부분은 영향면적의 단순 합산. 오십사. 인장력을 받는 원형 단면 강봉의 지름을 사 배로 하면 수직 응력도 노멀 스트레스는 기존 응력도에 얼마로 줄어드는가? 사 배 증가로 사 곱하기 사 하면 정답 사 번 십육분의 일. 오십오. 보통 중량 콘크리트를 사용한 그림과 같은 보의 단면에서 외력에 의해 휨 균열을 일으키는 균열 모멘트 엠씨알 값으로 옳은 것은 단 에프씨케이는 이십칠 엠피어, 에프와이는 사백 엠피어, 철근은 개략적으로 도시되었음 삼 번 사십 점 구 케이엔엠. 오십칠. 그림과 같은 부정적 라멘의 B, M, D에서 P값을 구하면 그림 에이 사십, 비 사십, 씨 이십, 디 이십 높이 사 미터 그림이여 비씨, D 싹 다 더하면 백이십 높이 사를 나누기 하면 정답 이 번 삼십 케이엔. 오십팔. 케이디에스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최소 피복 두께를 규정하는 이유로 보기 어려운 것은 사 번 콘크리트의 동결융해 방지. 오십구. 인장이형 철근 및 압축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 엘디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케이디에스 기준 일 번 계산에 의하여 산정한 인장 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는 항상 이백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육십. 그림과 같은 구조물에 흰피가 작용할 때 휨 모멘트가 영이 되는 곳은 모두 몇 개인가? 삼 번 네 개. 건축설비 육십일. 다음 설명에 알맞은 통기 방식은 회로통기 방식이라고도 한다. 두 개 이상의 기구 트랩에 공통으로 하나의 통기관을 설치하는 방식이다. 이 번 루프 통기 방식. 육십이. 어떤 실의 취득 열량이 현열 삼만 오천 와트, 잠열 일만 오천 와트이었을 때 현열비는 삼 번 영 점 칠. 육십삼. 다음과 같은 조건에 있는 실의 틈새 바람에 의한 현열 부하는 실의 체적 사백 세제곱미터 환기 횟수 영 점 오 회 H 실내 온도 이십 도씨, 외기온도 영 도씨, 공기의 밀도 일 점 이 킬로그램 세제곱미터 공기의 정압 비열 일 점 영일 케이제이 킬로그램 K, 삼 번 약 천삼백사십칠 와트. 육십사. 다음 중 건축물 실내 공간의 잔향 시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일 번 실의 용적. 육십오. 자연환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중력 환기량은 실내외 온도차가 클수록 감소한다. 육십육. 단일 덕트 변풍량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정풍량 방식에 비해 설비비는 낮아지나 운전비가 증가한다. 육십칠. 다음 중 조명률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번 글레어의 크기. 육십팔. 간접가열식 급탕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직접가열식에 비해 소규모 급탕 설비에 적합하다. 육십구. 자동화 재탐지 설비의 열감지기 중 주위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일 때 작동하는 것은 이 번 정온식. 칠십. 온열 감각에 영향을 미치는 물리적 온열 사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일사량. 칠십일. 옥내 소화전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어느 한 층의 옥내 소화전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각 소화전의 노즐 선단에서의 방수압력은 최소 영 점 칠 엠피어 이상이 되어야 한다. 칠십이. 다음 설명에 알맞은 접지의 종류는 기능상 목적이 서로 다르거나 동일한 목적의 개별 접지들을 전기적으로 서로 연결하여 구현한 접지, 삼 번 통합접지. 칠십삼. 온순환 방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예열 시간이 짧아 간헐 운전에 주로 이용된다. 칠십사. 흡수식 냉동기의 주요 구성 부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번 압축기. 칠십오. 다음 설명에 알맞은 급수 방식은 위생성 측면에서 가장 바람직한 방식이다. 정전으로 인한 단수의 염려가 없다. 일 번 수도직 결방식. 칠십육. 가스설비에 사용되는 거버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가스 공급회사로부터 공급받은 가스를 건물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압력으로 조정하는 장치. 칠십칠. 엘리베이터의 안전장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균형축. 칠십팔. 어느 점광원에서 일 미터 떨어진 곳의 직각면 조도가 이백 엘엑스일 때 이 광원에서 이 미터 떨어진 곳의 직각면 조도는 이 번 오십 엘엑스. 칠십구. 전기설비의 배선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플로어 덕트 공사는 옥내에 건조한 콘크리트 바닥면에 매입 사용되나 강약전을 동시에 배선할 수 없다. 팔십. 급수설비에서 역류를 방지하여 오염으로부터 상수계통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각계통기관을 설치한다. 건축법규 팔십일. 계단 및 복도의 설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번 계단을 대체하여 설치하는 경사로의 경사도는 일 대 육을 넘지 아니할 것. 팔십이. 면적 등의 산정 방법과 관련한 용어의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번 용적률을 산정할 때에는 지하층의 면적을 포함하여 연면적을 계산한다.
팔십삼. 세대의 구분이 불분명한 건축물로 주거에 쓰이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인 주거용 건축물의 음용수용 급수관 지름의 최소 기준은 이 번 이십오 밀리미터. 팔십사. 다음 중 내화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벽의 경우 철제로 보강된 콘크리트 블록 조벽 돌조 또는 석조로서 철제에 덮은 콘크리트 블록 등의 두께가 삼 센티미터 이상인 것. 팔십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아래와 같이 정의되는 것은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에 대하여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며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며 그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 수립하는 도시군 관리계획 이 번 지구단위계획. 팔십육. 다음 중 건축법상 건축물의 용도 구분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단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세부 용도는 제외 이 번 교육시설. 팔십칠. 주차장 법령의 기계식 주차장치의 안전기준과 관련하여 중형 기계식 주차장의 주차장치 출입구 크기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사람이 통행하지 않는 기계식 주차장치인 경우 일 번 너비 이 점 삼 미터 이상, 높이 일 점 육 미터 이상. 팔십팔. 주차장 법령상 노외 주차장의 구조 및 설비 기준에 관한 아래 설명에서 어에서 시에 들어갈 내용이 모두 옳은 것은 노외 주차장의 출구 부근의 구조는 해당 출구로부터 어 미터 이륜 자동차 전용 출구의 경우에는 일 점 삼 미터를 후퇴한 노외 주차장의 차로의 중심선상 비 미터의 높이에서 도로의 중심선에 직각으로 향한 왼쪽 오른쪽 각각 시도의 범위에서 해당 도로를 통행하는 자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이 번 A, 비 일 점 사, 씨 육십. 팔십구. 건축물의 거실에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배연 설비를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단 피난층의 거실은 제외하며 육 층 이상인 건축물의 경우 사 번 방송통신시설. 구십. 피난 용도로 쓸 수 있는 광장을 옥상에 설치하여야 하는 대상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오 층 이상인 층이 업무시설의 용도로 쓰는 경우. 구십일. 건축물의 대지는 원칙적으로 최소 얼마 이상이 도로에 접하여야 하는가? 단 자동차만의 통행에 사용되는 도로는 제외 이 번 이엠. 구십이. 다음 설명에 알맞은 용도지구의 세부는 건축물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시설 개선 등을 통하여 재해 예방이 필요한 지구 이 번 시가지방재지구. 구십삼. 건축지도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번 건축지도원의 자격과 업무 범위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구십사. 하나 이상의 필지의 일부를 하나의 대지로 할 수 있는 토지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목 변경 허가를 받은 경우 그 허가받은 부분의 토지. 구십오. 다음은 지하층과 피난층 사이의 개방공간 설치와 관련된 기준 내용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바닥 면적의 합계가 괄호 이상인 공연장, 집회장, 관람장 또는 전시장을 지하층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각 실에 있는 자가 지하층, 각 층에서 건축물 밖으로 피난하여 옥외 계단 또는 경사로 등을 이용하여 피난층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천장이 개방된 외부 공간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 번 삼천 제곱미터. 구십육. 다음 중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에 따른 용도지역 안에서의 건폐율 최대 한도가 가장 높은 것은 이 번 중심상업지역 구십 퍼센트 이하.
구십칠. 건축물의 피난층 외의 층에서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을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계단에 이르는 보행거리가 최대 얼마 이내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 단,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는 내화구조이고 층수는 십오 층으로 공동주택이 아닌 경우 삼 번 오십 미터. 구십팔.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의 난방설비를 개별 난방 방식으로 하는 경우 설치 기준과 거리가 먼 것은? 이 번 보일러를 설치하는 곳과 거실 사이의 경계벽은 출입구를 포함하여 방화구조의 벽으로 구획할 것. 구십구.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 번 건축물의 안전 및 방재에 대한 계획. 백. 다음 중 건축물의 용도 변경 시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번 문화 및 집회시설군에 속하는 건축물의 용도를 영업시설군에 해당하는 용도로 변경하는 경우.